프랑켄슈타인 더 뮤지컬 라이브
5만 관객 달성.
감사합니다. 할까요? 가운데 카메라로 할까요?
여기 봐주시면 되고요.
네.
A few moments later.
어디 보고 하는 거예요?
가운데.
네.
지혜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프랑켄슈타인 더 뮤지컬 라이브에서 무려 7만 명의 관객 여러분들이 영화관에서 저희 공연을 함께 해주셨다고 들었어요. 감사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앙리 디프레 그리고 괴물 역할을 맡은 박은태입니다. 무대 위의 감동이 이렇게 스크린으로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잘 전달될 수 있다는 거는 모두 다 우리 관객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영화관에서도 뜨거운 사랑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더 많은 분들이 뮤지컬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 속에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극장에서 계속 함께해 주세요.
시작. 프랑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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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랑켄.
몇만?
9만! 1만!
2만! 3만!
4만?
5만!
6만! 7만!
8만?
9만!
자,
빨렸대.
살 수 없어 나. 예, 그만.